감사합니다. 멘토링 방송을 축복하시고 이 어려운 가운데도 시작할 수 있는 은혜 나눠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을 붙잡아 주시고 많은 주의 종들이 와서 생명의 말씀을 전파해 오대양 육대지에 전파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유, 기도하는 이유. 여러분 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 어, 나의 주님이라고 믿어야 돼요.
아멘.
음, 교회 나온다고 다 교인이 아니에요. 지금 솔직히 말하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옆 핑계 저 핑계 대어서 교회 안 나온 교인들이 너무 많아. 작은 교회만 그런 게 아니야. 큰 교회일수록 더 많아. 그래서 한국 교회에서 여러분 가나안 성도라고 들었죠, 그죠? 어, 어떤 교회에 아, 턱을 쥐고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면서 나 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적을까요, 많을까요?
많아요.
너무 많아. 보기 싫어서 목사님 보기 싫다, 사모님 보기 싫다, 권사님이 사도로 다닌 건 너무 보기 싫다, 전도사님 보기 싫다, 그 교회 가니까 밥도 안, 밥도 안 주네. 응? 예수는 좋은데, 예수님은 너무 좋은데 그 안에 있는 교인들이 위선적인 꼬라지가 보기 싫다. 하여튼 많아. 응? 핑계 없는 뭐가 없다고요?
그죠?
무덤이 없다고요. 참 사람들 핑계 잘 대. 우리가 예수님 보고 불완전한 인간의 모습을 보지 않고 예수님을 보고 교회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보세요. 기도하면은 하나님 기뻐하는데 우리의 왼수인 마귀는 슬퍼할까요?
슬퍼.
가슴 아파할까요?
슬퍼해.
아, 슬퍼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기 시작하면 주변에 그 잡음, 잡념, 하여튼 여러 가지가 너무너무 많이 방해해요. 이를 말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게으르기도 하고 또 사탄의 방해가 있기도 하고 하여간 아직 기도가 습관이 안 됐고 머릿속에 망상이 막, 막 밀려와. 그래서 기도한다는 것은 대단히 대단히 축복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왜 기도해야 되는가? 첫 번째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한다. 시작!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한다.
교제.
음, communication with God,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교제하면 뭐 가는지 몰라?
시간 가는
시간 가는 줄 몰라. 근데 미운 사람 보고만 돌아서 버려. 고개를 안 돌려. 어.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교제는 끝이 없는 거야. 직장 사람들이 사랑하는 남녀 간에는 교제하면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시간 가는지 몰라. 근데 우리는 이십 분, 삼십 분만 하더라도 몸이 막 비틀어. 어떤 사람이 막 기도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뭐가 와요? 벨 소리가 울려서 기도를 못해. 또 문이 막 두드리는 소리가 있어. 또 아니면 내가 갑자기 기도하려면 친구한테 이제 전하고 싶은 충동이 막 느껴. 그리고 이제 부엌에 막 찌개 올린 그것도 막 틀기 시작하고 막 하여간 우리가 기도하면 여러 가지.
못하는 관계 많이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에 모세는 다음같이 말합니다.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되.
아멘.
여러분, 친구 한 백 명 있죠, 그죠? 오십 명도 있고 삼십 명 있지만 진짜 이 친구도 층이 있더라고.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고 멀리 있는 사람이 있어. 근데 가까운 사람 하면 한 시간, 두 시간 금방 가잖아요. 금방 간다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하고 교제할 때 마치 모세처럼 마치 친구를 비대면이 아닌 대면이잖아. 그냥 보면 와, 막 나오잖아요. 친구와의 관계는 밀접도가 가까울수록 시간 간지 몰라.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과 성령님과 하나님과의 교제는 가까이 갈수록 깊게 넓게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는 하나님하고 대면하는 거예요. 비대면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뭐 하기 위해서? 교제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중보 기도하기 위함이다. 시작.
중보 기도하기 위함이다.
중보 기도하기 위함. 이 자녀를 낳아보서 키워보시면 자녀들에게 대한 가장 큰 축복이 부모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강남에 빌딩 하나 넘겨주는 거, 그것도 좋죠.
기도.
아니면 돈을 주는 거, 재산을 물려주는 거, 머리 좋은 형제를 물려주는 거 참 쉽지 않다고요. 자, 근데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면 가장 그쪽에 이 땅에서 자녀들이 잘 돼야 되고 건강해야 되잖아요. 어. 여러 가지 스트레스 이겨놔야 된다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야.
아멘.
미국에서 목회할 때, 아, 미국 그 학교에서 교수하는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이 처음에는 기도를 안 하더만 새벽 기도 나와서 기도를 오래 해. 그 나중에 조용히 물어봤다고. 집사님, 기도 시간이 길어지네요 하니까 뉴욕에 자녀가 있는데 자녀를 위해서 자주 갈 수가 없으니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야. 여러분 보세요. 이 중보기도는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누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야. 한국에 큰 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본인의 능력도 출중하지만 교인이 열 명 있을 때와 백 명 있을 때와 천 명 있을 때와 만 명 넘을 때 급이 달라. 몸무게 체중이 나간 그런 급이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천 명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영역과 다섯 명, 열, 열 명이 찌약 하고 기도한 거 어디 차이가? 차이가 난다니까. 아주 큰 교회 목사님 그런 이야기에 자기 교회에서 금요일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 기도가 집회에서 막 불을 품은데, 교인들이 목사님께 할 수 있는 거 뭐 사례비도 많이 드리고 뭐 편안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능력 있는 종을 배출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부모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기도해 줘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걸 다 묶어서 그 자녀를 위해서 적절한 시간에 지혜를 주시고 사탄을 물리치며 병마를 떠나가게 하며 그들의 소원이 부모의 기도 때문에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된 거예요.
부모가 내가 한국에 살아보니까 뭐 금수저니 은수저니 흑수저 뭐 무슨 수저 그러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재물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거야. 그러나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깊게 기도해주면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필요한 때에 자녀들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유는 문제 응답이다. 시작.
문제 응답, 응답.
문제가 응답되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점 보러 간대.
기도해.
그러니까 어떤 이 저 저 저 저 저 무당이 오늘은 점이 안 먹힌대. 예수의 영이 워낙 크니까. 그러니까 그 정신 차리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내가 영역이 약하니까 예수님 찾아가 버려요. 아, 그런 이야기 듣고 온다니까 한 방 딱 맞는 거예요. 사업이 안 됐다, 뭐 부부관계가 안 좋았다, 자녀의 문제가 있다, 여러 가지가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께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다니엘은 국무총리가 되었어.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 국무총리가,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파키스탄 출신이 국무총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정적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왕에게 막 고자질해. 아, 다니엘 털려먹은 놈이다 막 그래. 근데 다니엘은 한마디도 반대하지 아니하고 자기 집에 가서 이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하루에 몇 번? 삼십 번, 세 번 기도했다는 거야.
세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습관이다.
기도는 습관이다.
다시 한번, 기도는 습관이요.
기도는 습관이다.
어. 습관이 형성 안 되면 공부 못하는 애들 공부 잘하는 애 차이가 뭔지 아세요? 공부 잘하는 애들은 딱 책을 보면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그냥 가. 공부 못하는 애들은 삼십 분 들어 또 엉덩이가 막 터고 막 목이 마렵고 막 잡, 잡념이 막 생겨. 공부가 안 돼. 글자를 보니까 검은 건 글씨와 흰 건 종이로 다 읽게 한단 말이야. 공부가 안 돼. 그러나 집중하는 애들은 타타타타 책장만 탁탁탁탁 넘기는 거야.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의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은 기도가 저절로 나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은 습관을 쫓아 뭐요? 기도했더라. 기도가, 기도가 그냥 되는 게 아니요. 목사님들 새벽 기도하던 낮 기도하던 저녁에 갔던 주무실 때 했던 딱 하면 뭐야? 습관이 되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기도하는가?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사탄을 물리칩니다. 시작! 사탄을 물리칩니다.
사탄을 물리칩니다.
사탄을 물리치는 것은 인간의 의지가 아니에요. 인간이 용서하는 거 아니에요. 인간의 지혜가 아니에요. 사탄을 물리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안 돼요. 영역 있는 목사님들도 자기 힘으로는 안 돼요. 오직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권세에 의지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사탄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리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의 책을 많이 썼던 한국에도 번역됐죠. 이엠 바운즈라고 미국의 미주리주에서 이번 사역보다도 기도를 많이 한 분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마귀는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이 기도하는 것을 방해한다. 마귀는 기도에, 기도가 빠진 공부, 기도가 없는 일, 기도가 없는 종교, 기도가 없는 가정, 기도가 없는 신앙생활, 기도가 없는 목회자를 두둔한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권사님이, 선교사님이, 전도사님이, 특별히 멘토 방송하는 분들이 기도하면서 일을 시작하면 마귀가 한 길로 갔다가 열 길로 물러간 역사가 이 멘토링 방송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뭐 율동을 하든 찬양을 하든 기도를 하든 말씀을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멘.
모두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 바탕에 깔고 있는 게 있어요. 뭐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하는 거야. 아침에 딱 일어나면 뭐예요? 아이고 오늘 또 뭘 먹고 해요? 아니면 뭐 어떻게 살아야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 이 하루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고 또 열심히 하루에 사시고 딱 주무실 때도 오 하나님, 아유 오늘 또 왜 이리 좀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이 하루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칠 때 그 심령이 복 있는 심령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우리 하나님께.